천칠백팔십 년 어느 날 갈바니가요, 개구리 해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금방 자른 개구리 뒷다리를 이제 말리기 위해서 구리 고리에 걸어서 철망에 놓았대요. 그런데 갑자기 그 뒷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응빈입니다. 오늘은 제 사진 한 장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요거 이탈리아 볼로냐에 있는 한 광장에 있는 동상인데요. 그 주인공은 루이지 갈바니입니다. 그래서 광장 이름도 갈바니 광장이래요. 갈바니는요, 천칠백칠십이 년부터 볼로냐 대학에서 해부학 교수로 활동하면서 아주 많은 연구를 했는데요. 참고로 이 볼로냐 대학은 천팔십팔 년에 설립된 대학으로 현존하는 대학 가운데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이랍니다. 천칠백팔십 년 어느 날 갈바니가요, 개구리 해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금방 자른 개구리 뒷다리를 이제 말리기 위해서 구리 고리에 걸어서 철망에 놓았대요. 그런데 갑자기 그 뒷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심지어는 불꽃을 일으키기도 했다고 합니다. 갈바니는 이거를 동물전기라고 불렀어요. 그러고는 구리와 철로 된 구부러진 금속선을 개구리의 발가락과 척추에 연결을 해서 실제로 다리가 움직이는 거를 보여줬어요. 죽은 동물의 다리를 움직이게 하는 전기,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살아있는 생명체 또는 죽은 지 얼마 안 되는, 그러니까 조직은 살아있겠죠. 이렇게 살아있는 생명체에 있는 어떤 힘을 발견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이로부터 약 삼십 년 후에 또 다른 이탈리아 과학자가 갈바니의 실험을 재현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동물을 이용하지 않았어요. 알렉산드로 볼타는요, 동물의 사체 대신에 소금물에 적신 종이를 사용했는데요. 볼타는 갈바니 실험에서 중요한 것은 개구리 뒷다리가 아니라 두 개의 금속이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볼타는 천팔백 년에요, 구리판과 아연판 사이에 물에 적신 천을 끼워서 여러 개 겹쳐 쌓았어요. 이게 최초의 화학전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명을 통해서 전기 연구가 크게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죠. 요즘에 우리가 전압 단위를 볼트라고 하잖아요. 볼타에서 따온 거예요. 자, 볼타는 갈바니의 동물 전기 실험을 동물 없이 성공을 시킨 거죠. 볼타는 이 전기를 열 전기라고 불렀는데요. 결국 갈바니의 동물 전기나 볼타가 발견한 열 전기나 같은 겁니다. 갈바니는 자기가 발견한 동물 전기가 생명체와 관련된 특별한 무언가로 생각했다가 전지가 발명되고 난 다음에는 이제 그런 생각을 버렸답니다. 왜냐하면 동물 조직 없이도 전기가 만들어지는 게 입증이 됐으니까요. 그래도 갈바니의 공적을 기려서요, 화학적으로 만들어진 전기를 갈바니 전기라고 불렀습니다. 더 흥미로운 이제 일이 벌어지는데요. 어쩌면 약간 엽기스럽기도 하고요. 갈바니가 세상을 떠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갈바니의 조카 지오바니 알디니라는 사람이 런던에서 아주 충격적인 장면을 연출합니다. 삼촌의 연구 결과를 근거로 어떤 실험을 하냐면요, 방금 교수형에 된 죄수의 시체에 전류를 흘려갖고 팔다리가 움직이고 막 꿈틀거리게 하는 기괴한 장면을 연출한 거죠. 더욱 놀라운 거는요, 이 알디니가 전기를 연결하는 위치에 따라서 사체의 부위의 움직임이 달랐다는 것이죠. 실제로요, 메리 셸리가 천팔백십팔 년에 발표한 유명한 소설 있죠. 프랑켄슈타인. 소설에서 프랑켄슈타인 박사가 전기를 사용했다는 표현은 없습니다. 일부 영화에서는 전기 충격으로 괴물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장면이 나오긴 하지만 소설에는 없어요. 그런데 메리 셸리가 나중에 고백을 했어요. 갈바니와 알디니의 실험, 특히 처형된 죄수 시체를 대상으로 한 장면에서 영감을 얻었다. 이렇게 나중에 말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요, 이제 후대 과학자들이 삼촌과 조카의 성과를 기반으로 동물 전기 연구를 발전시켜 나갑니다. 대표적으로 천팔백사십삼 년에 독일 생리학자 에밀 뒤부아 레몽이라는 사람이요, 살아있는 신경의 자극을 가하면 신경의 전기적 상태가 실제로 변하고 그 변화가 파동이나 신경 자극으로 신경을 따라 이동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개구리 장딴지 근육입니다. <laughs> 또 올려놓고서 이렇게 전기를 주면서 움직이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이 신경이 근육에 자극을 전하면 근육을 수축시킨다. 나중에 이제 신경세포, 뉴런이 발견됐거든요. 신경세포가 발견된 다음에 신경섬유라는 것은 결국 이런 신경세포가 쭉 연결된 거라는 게 밝혀지거든요. 그리고 이십 세기에 와서 동물 전기를 일으키는 생화학적인 원인이 밝혀졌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제가 사실 약간 어렵고 복잡할 수 있지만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신경세포들은 연결이 쭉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신경세포뿐 아니라 우리 몸을 이루는 모든 세포는 세포막을 사이에 두고 플러스 마이너스 전위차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이걸 우리가 막전위라고 그래요. 이렇게 신경세포가 안쪽이 음성, 바깥쪽이 양성인 상태를 분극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때 막전위를 휴지전위라고 얘기를 합니다. 휴지전위는 뉴런이 신호를 전달하기 전 준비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뉴런이 자극을 받으면은요, 뉴런 세포막의 투과성이 갑자기 변하면서 바깥에 있던 소디움, 나트륨이라고도 하죠. 이 나트륨 이온이 빠르게 세포막 안으로 들어오면서 순간적으로 세포막 안팎의 전위가 뒤바뀌어 버려요. 이걸 우리가 탈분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탈분극에 따른 전위 변화를 활동 전위라고 해요. 신경정보 전달은요, 뉴런 내부로 들어온 소듐 이온이 옆으로 퍼지면서 연속적으로 탈분극을 쫙 일으키면서 활동 전위가 쭉 전달됩니다. 결국 신경은 전기 신호로 전달이 쭉 되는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요, 우연히 발견된 개구리 뒷다리의 움직임이 쭉 연구가 이어져서 한 백오십여 년이 지나서 그 원인이 밝혀졌잖아요. 과학 발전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우연한 발견이 있고요, 호기심이 작동하게 되고요, 그리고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서 파고드는 것이죠. 파고드는 과정에서는 당연히 상상력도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요.
지금 루이지 갈바니의 발견에서 시작을 해서 현대 신경생물학이 이루는 과정을 보게 되면 상상과 호기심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응생물학 시청자 여러분들은 모두 다 과학 연구에 동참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응생물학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